비교급에 대해서 해볼게요. 비교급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냥 비교하는 거예요. 비교. 자, 누구를 비교하냐면 둘 사이를 비교할 수도 있고요. 둘 사이를 비교할 수도 있고 또는 뭐 셋 사이를 비교할 수도 있고 집단이나 장소에서 비교할 수도 있는 거래서 비교하는 걸 갖다 우리는요. 야, 문법으로 비교라고 하고, 자, 근데 너랑 나랑 비교했을 때 또는 누구와 누구를 비교했을 때 거의 똑같아. 이럴 때는 우리는 원급이라고 해요. 원급. 영어에서는 as, as로 표현하고 한국말에서는 뭐뭐만큼 뭐뭐한이라고 표현하면 돼. as, as가 나왔을 때 뒤에 있는 as는 뭐뭐만큼이라고 번역하고 앞에 있는 as는 뭐뭐한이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형용사한 이렇게. 자, 그리고 자, 비교급은 뭐냐면 자, 비교급은 뭐뭐보다 더 뛰어나게 뭐뭐한 이런 뜻이에요. 그 대부분은 er than을 붙이거나 또 하나는 more than을 붙여요. er than 아니면 more than. More가 나오거나 er이 나왔다 그러면 한국말로 더라고 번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than이 나오면 이거는 뭐뭐보다라고 번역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영국보다, er 나왔죠? 더 크다. 어디가? 호주가 영국보다 더 큽니다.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고요. 선생님, 그러면 언제 er을 쓰고 언제 more를 쓰나요? er은 형용사가 좀 작은 거 있죠? 작은 거 일단, 그러니까 짧은 단어일 때는 er을 쓰고요. 좀 긴 단어, 형용사가 beautiful, wonderful, 뭐 generous 이렇게 긴 단어는 긴 단어인 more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er, more는 더란 뜻이고 than은 뭐뭐 보다라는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최상급은 가장이란 뜻이야. 가장은 자 이에스티만 들어가면 돼. 아, 이 문장에서 est 나왔다 그러면은 가장이라고 번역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형태에는 the 플러스 이에스티가 있고요. 또는 뭐가 있냐면 the most가 있어요. the most. 선생님, 언제 이에스티를 쓰고 언제 most를 쓰나요? 자, 이에스티는 아까처럼 자 문장에 그러니까 단어가 조금 짧을 때 이에스티를 쓰고요. 어, 단어가 조금 긴 거, 삼음절 이상을 나타낼 때에는 most를 써요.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wonderful, beautiful, generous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자 이거 쓰는 좀 더 뒷부분에 가서 좀 더 자세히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er이 들어갔다, more이 들어갔다 그러면 더라고 번역하시면 되고 이에스티가 들어갔다, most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가장이라고 번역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이게 아주 가장 키포인트고요. 그리고 자 어, 규칙 변화가 있는데 자 그 변화라는 거는 어, 뭐 두꺼운, 더 두꺼운, 가장 두꺼운 이런 변화를 볼 때 대부분은 er을 쓰거나 더라고 말할 때는 비교급을 말할 때는 er을 쓰고 가장이란 최상급을 말할 때는 이에스티를 쓰죠. 그쵸? 그래서 이런 게 있는데 또 불규칙한 게 있대. 여기는 이제 조금 긴 단어는 아까 선생님이 좀 긴 단어인 more나 most 쓴다 그랬잖아요. 뒤에서 아마 다 설명해 줄 거예요.
게 있는데 이 불규칙이라는 거는 이알이나 이에스티가 붙지 않은 거 있죠. 이알이나 이에스티가 붙지 않은 걸 갖다가 우리는 불규칙이라고 해요. 자, 아까 우리 앞전에서 비교급과 최상급이 있는데 비교급은 the라는 말이 들어가고 최상급은 어, 가장이라는 말이 들어간다 그랬죠. 최상급은 한국말로 가장이라는 말이 들어간다 그랬는데 그러면 영어에서는 이 the를 표현할 때는 뭐만 넣으면 되냐면 이알만 넣으면 돼요. 어, 이알만 넣으면 되고 만약에 e가 있으면 알만 쓰면 돼요. 그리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거나 이러면은 y를 뭘로 고치고 i로 고치고 이알이나 이에스티를 붙인다. 그리고 삼음절에 긴 단어 있죠. 삼음절에 긴 단어. 어, 이런 거는 예를 들어서 뭐뭐 full, beautiful, wonderful 뭐 이런 거 full로 끝나거나 뭐뭐 뭐 curious 이런 거 있죠. famous 이런 거, interesting 그러면 ima, 아, imaginative 이런 거 있죠. 이렇게 긴 거는 긴 거는 삼음절에서 긴 거는 어, 조금 긴 단어인 이알이나 이에스티를 붙이지 않고 더 긴 거인 more이나 most를 붙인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 자, 원급은 원래 원래 그 형용사를 갖다 원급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비교급은 er 붙은 거 있죠. er 붙은 거를 비교급이라고 하고 다 우리는 이알이 들어가면은 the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그리고 최상급은 가장이란 뜻이지. 그래서 가장에 해당되는 거는 이에스티만 써주시면 돼요. 좀 특이한 거는 E로 끝나는 거는 E가 있으니까 R이나 에스티만 쓰시고요. 단모음 단자음은 하나씩 더 쓰시고 ER, 저기 뭐지 이알이나 EST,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쓰고 이알이나 EST. 그 다음에 긴 단어는 ER, 이에스티를 붙이지 않고 more이나 most를 쓴다는 거. 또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는 조금 쉬운 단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서 뭐 tired 이거 있죠. 이거 되게 간단한데 이거는 more를 붙이냐면 more이나 most를 붙여요. 뭐 저기 그지 이알이나 짧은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이알이나 어, 이에스티를 붙이지 않고 more 또는 most 붙인 거 또 하나 있어요. boring 있죠. 지루한 boring도 어, 이알이나 이에스티를 붙이지 않고 more이나 most를 붙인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알맞는 비교급과 최상급 쓰세요 그랬어. 그러면 비교급 자리에는 er 쓰면 되고요. 최상급 자리에는 est 쓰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다가는 er, 이 자리는 다 무슨 자리냐면 이알의 자리고요. 이 자리는 무슨 자리냐면 최상급이니까 est 쓰시면 돼요. Old, older, oldest. Safe는 e가 있으니까 그냥 r만 붙이면 되겠다. Safe, safer, safe, safest. 에스티만 쓰시면 되고요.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er 또는 i로 고치고 est 쓰시면 되겠네. Heavy, heavier, heaviest. 또 이것도 cute은 e로 끝나니까 r이나 또는 어, 그 에스티만 붙이면 돼요. Cute, cuter, cutest 이렇게. 자, 이거는 긴 단어니까 more dangerous, 어, most dangerous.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이렇게 해서 한번 어, 해보세요.
자, 가로 안에 알맞는 거를 고르세요. 이랬어. 자, than이 나왔으니까 비교급이 나와야 되겠죠? 자, 이거는 wise는 e로 끝나니까 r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앞에 거고요. 어, smart잖아. 그치? 그래서 smart니까 er만 붙이면 되고 than이니까. 자, 다 than이 나와 있죠? 다 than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뭐를 쓰면 되냐면 er을 고르면 돼. 다 er이 답이야. 근데 이거 두 개 중에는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하나를 더 쓰고 그다음에 이거는 어 이거는 이거 more도 the고 이것도 the고 이래서 자, 이거는 어, 아, 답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er을 쓰면 되고요. 어 이거는 He is the the most interesting 어, 어느 한 집단에서 가장 뭐뭐 합니다 할 때는 the most를 붙이면 되겠어요. 또는 이게 짧은 단어였다면 the est를 붙이지만 이건 좀 긴 단어기 삼음절의 긴 단어이기 때문에 most를 붙여주면 되고 my mother is the 그 다음에 nice에다가 e로 끝났으니까 여기 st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자음 플러스 y는 y를 뭘로 고치고 i로 고치고 er 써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최상급은 most difficult 써주시고 이거의 원급은 wide고요. Slowly는 이거는 more slowly, 그 다음에 most slowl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우리 세 가지 비교의 그 형태 중에서 우리 첫 번째는 바로 원급이에요. 원급이라는 거는 그냥 같, 같다는 거야. 그냥 실력이나 뭐 여러 가지로 그냥 같다라는 거, 같음을 나타내는 걸 원급이라고 하고 한국말에서는 자, 뭐뭐만큼 뭐뭐해 이 말이야. 그러니까 너만큼 나도 잘해, 너만큼 이뻐 그 말은 똑같다 이 말이겠죠. 그래서 자, 어, 한국말에서는 이렇게 나타내지만 영어에서는 as, as로 나타내. 그래서 요 뒤에 있는 as는 어떻게 번역하냐면 뭐뭐만큼이라고 번역하고요. 앞에 있는 as는 뭐뭐한이라고 번역해요. 형용사. 여기는 지금 형용사의 자리잖아. 그쵸? 그래서 형용사 한. 그래서 as pretty as you 그러면 너만큼 as pretty 이뻐 이 말이에요. 이것도 지금 케이트는요. 뒤에 있는 거는 뭐뭐만큼이라고 번역하라 그랬죠? 그래서 그 저기 뭐지, 케이트는 그녀의 sister만큼 언니만큼이나 친절합니다. 형용사합니다. 이 말이고요. 자, 뭐뭐만큼 뭐뭐하지 않아 라고 할 때는 앞에다가 not만 붙여주시면 돼요. not만 붙여주시면 되고 not이 들어가면은 as를 갖다가 so로도 바꿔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뒤에 있는 as는 뭐뭐만큼이었죠. 그래서 중국만큼 인도, India는 인도는 크지 않습니다. 이거고 자, 여기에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s나 es 들어가는 거 표시 하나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뒤에 있는 as 뭐뭐만큼이죠. 너의 그의 형만큼이나 그 벤은요 수영을 잘하지 못합니다. 이 말이에요. 자, 팸은 뭐뭐뭐 어, 저기 제시카만큼 말랐어요. 이랬어. 그러면은 사이에다가 as as 써주시고 사이에다가 이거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똑같이 as as 쓰시고요. 사이에다가 quietly 적어주시면 되겠죠.
다 이것도 똑같아요. as, as 써주시고요. 사이에다가 famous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문장을 어, 이용해서 완성하시오 이랬어. 자, 탐은 열세 살이고요. 얘도 열세 살이야. 그러면 똑같다 이 말이잖아. 그 탐만큼이나. 자, 나이가 있어요. as 그 다음에 이 형용사가 이 사이에 들어가면 되고요. 어, 얘도 십오 센티미터고 얘도 십오 센티미터예요. 그러면은 길이가 똑같다. 길이니까 지금 우리는 뭘로 할 수 있냐면 long으로 하래요. 그러면은 앞뒤에는 as, as 써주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한번 해보세요. 에밀리는 부지런하다 이래서 그러면 Emily 어, is diligent 하면 되는데, 그치? Emily is diligent 하면 되고요. 자, 이 여기가 diligent라는 형용사 사이에다가 뭐만 넣으면 돼? as, as 그 다음에 뒤에 여기에는 Anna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Emily is as diligent as 어, Anna 이렇게 하면 개는 사자만큼이나 다. 그러면 개는 빠르지 않다를 먼저 영작하면 돼요. 그러면은 dog is not fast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어, 저기 뭐뭐만큼 뭐뭐니까 어, fast 사이에 as fast as lion 이렇게 해주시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개는 여러 가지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한 마리가 여러 마리 여러 마리잖아. 그치? 그 dogs 또는 lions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비교급 중에서도 비교가 있어요. 자, 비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는데, 자, er than이 있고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more than이 있어요. er than, more than의 차이점이 뭐냐면, 어, 그 형용사가 조금 짧은 단어일 때는 er을 붙이고 좀 긴 단어 있죠. 긴 단어에는 이 뒤에다가 긴 단어를 쓰면 돼요. 뭐 dangerous, interesting, wonderful, generous 이런 긴 단어는 more를 붙이면 되고 또 예외적으로 짧지만 more를 쓰는 거 bore 또는 boring 이런 단어들이 있어요. 그쵸? 그리고 이 er이나 more는 더라고 번역하고 앞에 있는 어, 그 뒤에 있는 than은 뭐뭐보다라고 번역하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자, 보니까 또 뭐가 있냐면 어, 그 이제 강조하는 게 있어. 강조. 어떤 걸 넣어서 강조를 할 수 있냐면 어, even, still, far, a lot 이런 단어 있죠. 이런 거. 선생님이 이제 어머니 빤스 이러거든요. A lot, much, even, still, far 이런 단어는 어, 바로 앞에서 뭐 그 이제 그 비교급 바로 앞에서 어, 이제 강조할 수 있는 거야. 훨씬이라고 훨씬이라고 그 번역을 하고 강조할 수 있는 건데 심지어, 많이, 아직도, 멀리 이렇게 번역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비교급이랑 같이 쓰였어. 예를 들면 er이 있거나 more가 있거나 이랬는데 이런 단어가 있으면은 무조건 훨씬이라고 번역하셔야 돼요. 우리 같이 한번 영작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나의 어머니는 나보다 더 느리게 걷는다. 그러면은 자, slow에다가 뭐만 붙이면 되냐면 er만 붙이면 되겠죠. slower 뭐보다 than이니까 나보다. 다 뭐뭐보다 그러면 뒤에는 다 than의 자리겠다. 뒤에는 다 뭐의 자리냐면 다 than의 자리예요. than의 자리. 자, 뒤에는 다 than 써주시고요. larger 여기 er 해갖고 일로 쏙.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고치고 일로 쏙. 단자음, 단, 단모음, 단자음은 자음을 하나 더 쓰고 일로 쏙. 어, 이거는 불규칙이죠. 이게 불규칙은 따로 외워줘야 돼. 그래서 well, better, best. 그래서 여기는 이걸 써야 되고요. 이거는 긴 단어니까 more beautiful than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색한 부분을 찾아서 한번 써보래. 자, 이거는 이게 어색한데 왜냐면 thin은요, 하나 더 써줘야 돼. n을 하나 더 쓰고 er 씁니다. 그리고 이거는 er이 붙었으니까 여기에다가 뭘 써줘야 돼? er은 than과 같이 짝이고요. 그리고 than이 있으니까 어, 더 많은 사과 그러면은 more를 쓰셔야 돼요. 더 많은 사과 할 때는 more를 쓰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또 여기 지금 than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이 very는 안 되고 even, still, far, a lot 요거 중에 하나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than이 있죠? than이 있으니까 비교급. 그런데 이 비교급은 이거는 저그 more late이 아니고요. 그냥 이거의 비교급은요, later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more를 빼고 비교급인 later 써주시면 되고, 자, 이거는 긴 단어니까 어, er이 아니라 more를 적어주시면 돼요. 자, 야구는 농구보다 더 쉽다 이거는. 자, 야구니까 baseball is easier than basketball 하면 되고, 내 치마니까 my skirt is 훨씬 더 길다. much longer 훨씬이니까 much 다섯 개 중에 하나 쓰시면 돼요. even, still, far, a lot 뭐 이런 거 중에 하나. 그래서 much longer than 그녀의 치마니까 her skirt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최상급은 가장 뭐뭐한 이런 뜻이죠. 가장 뭐뭐한. 그리고 영어에서는 자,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the 플러스 est 또는 좀 긴 단어일 경우에는 the most를 형용사 앞에다가 붙여주시면 돼요. 긴 단어 있었죠? 우리 아까 얘기했던 거. 뭐 expensive, 어, 뭐 interesting, exciting 이런 단어, 긴 단어 이런 거 뒤에는 어, 긴 단어 앞에는 긴 단어 앞에는 the most를 쓰고요. 짧은 단어에는 the 플러스 est를 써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the 플러스 est, the 플러스 est, 그리고 긴 단어는 the most, 가장이란 뜻이에요. est 나왔으면 그냥 가장이라고 번역하시면 되고, 자, 우리 보니까 여기에 자, 최상급 뒤에, 최상급 뒤에 복수 명사 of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저기 뭐죠? 그 장소 앞에는 in을 쓰는데 이게 어떠한 차이점이냐면, 우리는, 자, 보통은, 어, 그 장소는 한 장소를 말하는 거야. 한 장소. 그래서 한 장소이기 때문에, 어, in 뒤에는 단수를 써요. in 뒤에는 장, 단수. 그리고 이것도 그 나라 안에서니까 in 뒤에는 단수 쓰는 거. of에는 무슨 뜻이 있냐면, 뭐뭐 중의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뭐 중의 이거니까 여러 명이 있겠지. 여러 명. 그치? 그래서 s를 어, 꼭 써준다는 거. 여러 명 중에 가장 뭐뭐한. 요렇게 익혀두시면 될 것 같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가장 어리다니까 the 플러스 youngest 쓰면 되고 가장 행복하니까 the 플러스 뭐 쓰면 되죠? 행복한 거는 어, happy죠. 근데 어, 그 y 자음 플러스 y는 y를 붙이고 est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행복한 소년이니까 boy 여기다 써주시면 됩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는 무엇인가요? 가장 큰 나라 the 플러스 가장 큰 big에다가 어, 단모음 단자음이니까 하나 더 써주시고 E, E, R이 아니고 이에스티죠. EST. 자, 자, ES, 최상급이니까 EST 써주시고요. 장소죠. 그리고 단수니까 in 써주시면 돼요. 한 장소 안에서 가장, 한 장소 안에서 가장 그 훌륭한 거 아니야. 그래서 한 장소, 한 장소이기 때문에 단수 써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복수 나왔네. 여러 개 중이잖아. 그치? 그러면은 여기에는 of가 되겠다. 그치? 그리고 가장 빠르대. 가장 빠른 거니까 the 쓰시고 fastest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한번 해보시고요. 자, 한번 고쳐보세요. 그랬어. 뭐, 뭐 저기 뭐죠? 그 much의 최상급은요, most예요. 그래서 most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이거는, 어, 저기 of 뒤에는 복수가 와야 된다 그랬잖아. of 자체는 뭐뭐 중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러 명 중이니까 여기 s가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나, 가, 나쁜 거는요, bad, 어, 더 나쁜 worse, 최악 그러면은요, worst예요. 자, 이거 다시 좀 이쁘게 써, 써줄게요. worst. worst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장소가 나왔으니까 in으로 써, 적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요, heavy는요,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i로 고치고 est를 써주시면 돼요. most가 아니라. 어, 그리고 어, 이거는요, 어, most를 써주셔야 돼요. most. 왜냐면 exciting 긴 단어잖아요. 삼음절 하나, 둘, 세 음절이죠. 그리고 긴 단어는요, most를 써주시면 되고.